안녕하세요. 잔디 도소매 사계절 잔디농장 조경천국에서 오늘은 살구꽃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난주에 제가 매화꽃인지 살구꽃인지 잘 모른다고 그랬는데요. 시차를 두고 피는 꽃 모양 이 꽃을 보니까 얘는 살구인가 봐요. 그리고 꽃 몽우리가 굉장히 붉어요. 요렇게 붉죠. 네. 별 있죠? 사람은 저 세상 가면 별나라로 가는데 별은 저 세상 가면 꽃이 되나 봐요. 예쁘죠? 오늘 아침에 비가 왔어요. 그래서 꽃 망우리에 이렇게 빗물이 이슬처럼 묻어 있어요. 제가 공교롭게도 이거 찍은 날은 꼭 비가 오네요. 지난주 토요일도 그랬었고. 근데 오늘은 아직 맑은 하늘은 아니에요. 요래 보시면은 꽃 망우리가 이제 곧 터트려질 것 같은데요. 아우, 이게 동글동글한 모양이 되게 예뻐요. 그쵸? 네. 이렇게 많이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. 제가 저번에 보여드렸던 매화꽃은 이렇게 밝은 색깔이고 좀 더 활짝 피는 모양이고 꽃이 이렇게 다닥다닥 꽃잎이 덜 붙어 있고 옆에서 보면 꽃술이 굉장히 길죠. 예쁜 여자 속눈썹은 이렇게 길더라고요. 근데 이제 살구꽃하고 조금 다른 것 같아요. 아, 예쁘죠? 굉장히 향기로운데요. 오늘은 좀 향기가 덜해요. 아마 꽃이 피어 있었던 것도 일주일 정도 됐으니까 그런 것도 있고 또 비가 와서 덜 그런 것 같아요. 아, 이렇게 예쁜 꽃이 금방 지면 아깝죠. 그죠? 아, 예뻐요. 하늘이 오늘은 흐리고요. 네. 예쁜 꽃을 보여드린 조경천국 사계절 잔디농장 잔디 도소매 하는 곳이에요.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예쁜 꽃 나중에 여기 살구꽃이 활짝 피면 그때 다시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은 2019년 3월 30, 3월달도 다 갔죠? 토요일입니다. 아침에 비가 와서 이렇게 망울이 이슬방울을 머금고 있습니다. 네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조경천국 잔디도소매 사계절 잔디농장에서 보내드렸습니다.